안녕하세요. 스타 김소장입니다. 오늘은 범어네거리서한이다음 아파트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범어네거리서한이다음 아파트는 범어역 도보 오 분 거리로 범어네거리 상권을 다 이용할 수 있고 입지가 좋은 아파트고 오피스텔이 백 세대, 아파트가 이백 세대 정도 되는 총 삼백 세대의 아파트입니다. 현재 공사가 많이 진행되어서 주위의 펜스를 거의 다 제거했는 상황이고요. 세대수는 많지 않지만 이 호선 지하철 역세권으로 범어네거리 금융상권을 이용하기 좋고 초등학교는 범어초가 배정이 됩니다. 서한이다음 소중한 매물을 접수받고 있으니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.